카페 탐방은 여러가지 밈을 다루는 컨텐츠로 약간의 스토리 스포가 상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스타레일의 유구한 전통. 그래, 뚫렸을 때 각성하는 거 얘기하는 거죠. 주인공도 뚫렸을 때 각성했고, 음머리도 뚫렸을 때 각성했고, 반디는 뚫렸을 때 딱히 각성한 건 아니지 않나? 얘는 그냥 뚫렸을 뿐이죠. 아, 잠깐만. <laughs> 이것도 혹시 스포인가요? 안 본 사람에겐 스포이긴 한데, 아, 괜찮아요. 뭐 PV에서 나온 장면이라고 하니까. 뭐 뚫리는 게 원투데이 있었던 일들도 아니고, 뭐 얘도 뚫리고 쟤도 뚫리고 지금 뚫리는 애들 한두 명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반디 이미 도넛 되는 거 알고 보기도 했고. 카베핵이 다시 돌아왔다. 카베핵 그때 잡혔다고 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카베핵이 다시 돌아왔다고? The 카베핵 is back again. 오, 이거 뭐 누가 해석 안 해주냐? 저기 적혀있는 UID는 블랙리스트에 넣으시면 됩니다. 죽은 줄 알았던 카베핵이 다시 돌아왔네. 아, 지금 여기에 있는 이 UID들이 이 카베핵을 이용해가지고 유저들 월드 들어가면서 분탕치고 있는 애들인 것 같아요. 얘들이 혹시라도 내 월드에 들어오려고 한다? 다 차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굳이 진짜 왜 하는 거야? 그때 카베핵 최초 유포자 잡혔다 그랬었을 때 그때도 얘기했던 거긴 한데, 이걸 활용한다고 해가지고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게 아니잖아. 나한테 아무런 의미가 없는 행동인데도 그냥 남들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 보려고 일부러 이러는 거 보면 미친놈들 같아 진짜. 물론 자기한테 이득이 된다고 하더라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인데 정말 아무 이유 없이 이러니까 더 미친놈들 같다 이거지. <laughs> 이게 아이고, 이거 오랜만에 보네. 처음에 카베핵 나왔었을 때 이 썸네일로 그렸었던 건데, 내가 그린 건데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겁나 웃기네. 중국 KFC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접혀있는데? 이거 카베 아니에요? 뭐야, 이거 지금 얼굴에 낙서돼 있는 거야?
중국 KFC 원신 콜라보로 카베와 아라이타미 그 주인공이다. 그런데 최근 카베 판넬 훼손이 늘어나고 있는데 KFC 측에서는 판넬 훼손을 한 사람들을 고소하였다고 한다.
카베가 지금 당하고 있는 건 그놈의 진짜 카베 핵 때문이 아닐까? 카베가 잘못한 건 아닌데 그 핵 사용자들 때문에 괜히 카베라는 캐릭터에 대한 인식만 안 좋아진 것 같네. 왜냐면 옛날에 아침 드라마 같은 데서도 보면 악역하시는 배우분들한테 저런 나쁜 놈 하시는 막 그런 어르신들 있다 그러잖아. 충분히 일어날 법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여기는 카베가 아니라 아라이타미 목이 꺾였는데 이건 그냥 순수하게 싫어했던 걸로. 스커크 명함 전무 vs 이돌 전무 궁 데미지 비교. 이게 명함 전무 궁 데미지라는 거죠?
만상의 교체.
그럼 뭐야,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뭔지 잘 모르겠는데?
파고 심연으로 가라앉아라.
살살 녹는다는 건 확실하게 알 것 같아.
심연으로 가라앉아라.
와, 씨, <laughs> 데미지 뭐야. 그럼 이게 명함 전무라는 거죠? 요거는 이제 이돌 전무인 거고.
물결의 소문.
야, 그냥 죽는데, 그냥? 아예 사라지는데?
심연으로 가라앉아라.
아니 뭐 <laughs> 피도 안 나와. 피 나오기도 전부터 죽어버리면 어떡하라는 거야. 와, 진짜 개사기 캐릭터다. 미안, 우리들이 잘못했어. <laughs> 저녁밥 먹는 것 정도는 소화시켜보라고. 한때는 고수들만 깼었고 우러러보는 선망의 대상이었던 나선 12층 클리어. 지금은 식후 운동거리도 안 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나선 12층이라는 컨텐츠가 원신 거의 출시될 때부터 있었던 건 아니었나? 처음부터 있었었던 건가요? 왜냐하면 내가 처음에는 나선 12층을 안 깼었기 때문에 나선 12층 한 1년 지나고 깼어. 어찌됐건 오래된 컨텐츠잖아. 근데 그 오랜 기간 동안 나선 12층에서 나는 업데이트 되면 될수록 층수를 더 늘려나갈 줄 알았거든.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어. 그냥 12층에서 계속 고정이야. 12층이라고 만들어놔가지고 13층, 14층 나중에 만들 줄 알았더니 안 만듦. 12-1 전반부 말라니로 얼음수행자 15초 만에 잡기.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썸네일부터 뭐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썸네일에 180만이 떠있는데? 일단 이돌 전무 말라니라고 하고요. <laughs> 아니 미친, 뭐야 데미지 왜 저래. 아니 데미지 무슨 일이야. 두 번 갔다가 박치기 했더니 그냥 죽어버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제 새끼는 아주 강한 아이가 될 것 같습니다. 트리컬 테마극장 패닉 쇼크 겁쟁이 약진 앞으로 PV. 얘는 또 뭐야? 뭐 죄수예요 얘는?
유령 21
아 죄수는 아니고 조난당한 거구나.
제 대자가 헷갈려.
어디에 조난당한 거야 얘? <laughs> 집 겁나 대충 지어놨네 씨.
캐시.
캐시, 이름이 캐시야? 어 이드다.
저는 꿈의 주인 찾아왔답니다.
꿈의 주인? 바로 어제까지 페다코니 보고 왔다 보니까 꿈의 주인이라는 단어가 <laughs>
저는 그것과 함께라면 당신은 무사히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용감하게 손을 뻗어 주인공 찢어버리세요.
저거는 무슨 명일방주 가차 모션 같은데. <laughs> 그 가차 가방 아니야 그거? What?
네? 찢어버리는 거예요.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뭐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너무 갑작스러워. 그리고 유령인데 왜 지저짐 당하는 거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캐시,
아 그래, 아 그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트리컬이죠. 네, 트리컬은 이게 일상이에요. 이게 정상입니다. 그래, 트리컬은 이래야지. 평소 알고 있던 트리컬이네요. 평범한 트리컬이었고요. 놀랍게도 유령 아님 엘프이마. <laughs> 더 충격적이야 씨. 그럴 거면 여기에 있는 이 유령피는 왜 갖고 있는 거야? 헷갈리게. 엘프의 순수라고? 뭐 어딜 도대체 순수의 개념이 뭐야? 그냥 순수하게 미친놈을 다 순수로 갖다가 박아놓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오히려 광기가 제일 정상이야. <laughs> 다 이상해 애들이. 파이논을 뽑는다면 당신의 파티는? 아씨. 아 이거 잊고 있었는데 또 나오네. 웰트 나왔을 때 한 번, 나찰 나왔을 때 한 번, 파이논 나왔을 때 한 번. 그래 한 번씩 이렇게 보여줘야지. 이제 세 번 다 나왔으니까 그만 봐도 되지 않을까? 뭐야 이건 또. 마이데이 파이논 아낙사 다낙, 얘는 뭐 왜 나오는 거야? 삼격은 또 뭐고? 내가 모르는 곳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자, 한국 서버 퍼니싱 데빌 메이 크라이 5 신규 캐릭터 예고 PV 버질 단테. 이제 시작하는 거야? 퍼니싱? 드디어 올 게 왔구만. 데빌 메이 크라이 5 퍼니싱. 데빌 메이 크라이에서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쿠로게임즈가 액션 게임을 만들다 보니까 진짜 근본인 거야 이거. I am the storm that is approaching. <laughs> 노래 왜 안 불러줌? 슬픈 환상의 노래. 신규 캐릭터 버질이겠죠. 단테, 마검 단테. 아니 이거는 그냥 데빌 메이크라이잖아. 콜라보가 아니라 이 정도면은 흡수당한 거 아님? <laughs> 네, 버질이네요.
<laughs> 모델링 겁나 잘했네. 진짜 거지 같네. 나 저검 집에 있는데. 나도 검 있어요. 근데 저거랑 똑같은 검은 아니긴 한데 비슷한 검. 미안해요 영감. 이 검만은 꺼내지 않으려 했건만. 왜 있냐고요? 선물 받았는데요. 콜라보 스토리가 나오는구나 여기도. 한국 서버 7월 15일날에 콜라보 오픈된다고 하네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콜라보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호요버스 캐릭터 매출 순위. 아, 호요버스 캐릭터 전체를 다 봤었을 때 매출 순위구나. 야, 이거는 좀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디? 이거 맨 위에 있는 게 파이논인가? 파이논, 카스토리스, 스커크, 트리비, 의현. 야, 이거 진짜 상위권에 있는데 다 역캐잖아. 근데 유일한 남캐인데 이 정도면은 와, 대단하다. 남캐가 1등이야. <laughs> 밑에 있는 애 누군가 봤더니 아, 얘 그 이름 뭐더라? 이름도 까먹었어. 이름 뭐야? 휴고구나. 오케이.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뭐 이게 진짜 객관적인 지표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중국 쪽에서 갖고 온 자료인 것 같은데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도 그냥 재미로만 보시고 맹목적으로 이렇게 신뢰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붕괴 스타레일 모션 그래픽 편집했어요. 학원 모작 과제로 블루 아카이브 카르바노그의 토끼 PV를 모작하여 붕괴 스타레일에 나오는 스텔라론 헌터 team-up PV를 만들어봤어요 라고 하네요. 오, 모션 그래픽. 오우, 잘했는데? 오, 야, 이거 포트폴리오로 쓰면 되는 거야 진짜로. 자기가 공부하는 와중에 만든 거라고 했잖아. 오, 잘 만들었다. 아니, 다낭은 뭐야? <laughs> 아니, 다낭 방금 여러 명 나온 거 뭐였음? 그러니까 저 정도면 짝사랑 아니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텔라론 헌터들을 소개해주는 PV 같은 걸 만들어 보셨다. 모션 그래픽을 활용해가지고 잘 만들었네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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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